대한민국을 두 달 동안 두 쪽으로 가르고 혼란스럽게 했던 조국 씨가 사퇴한 이후에 나라 전체의 방향에 대해서 오늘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국 사태를 거치면서 대통령의 지지율이나 민주당의 지지율이 폭락을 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지율 폭락을 되살리는, 자기 지지율 올리는 방향으로 나라 정책을 만들어갈 생각은 하지 않을 것으로 나는 봅니다. 오히려 야당에 대한 공격이 더 심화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특히 검찰을 이용해서 야당에 대한 수사가 더욱 가열차게 할 것으로 나는 봅니다. 조국 씨를 가열차게 수사했듯이 이제 그 칼날은 야당으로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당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걸 오늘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합시다. 첫째가 패스트트랙 수사를 지난 칠월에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의원들이 출석하지 않아도 피의자 조사 없이 기소를 할 수 있다. 요즘은 공판 중심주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형사 절차가요, 피의자 조사 없어도 기소가 가능합니다. 지난번에 정경심 씨 조사 없이도 기소를 한 전례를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검찰이. 그래서 검찰 수사라는 것은 수사 과정에 있어서 방어권 보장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수사에 응하지 않으면 수사 과정에 있어서 사실상 방어권 보장을 포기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검찰이 패스트트랙을 수사를 하면서 의원들이 출석하지 않아도 기소를 할 것이다. 그건 지난 칠월부터 내가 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패스트트랙 수사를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듯이 지휘부 몇 사람만 책임지겠다. 나머지 의원들은 지시에 따른 것뿐이니까 지휘부만 기소하고 나머지는 불기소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검찰과 타협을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지휘부만 국회 의사방해 사건에 책임을 지고 나머지 의원들은 살려주는 그런 방향으로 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패스트트랙도 막지 못하고 또 그 막는 과정에서 저지했던 의원들 모두 기소를 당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다. 난 그렇게 봅니다. 의원들 이삼십 명이 기소가 되게 되면 그 당이 총선을 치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도 패스트트랙 수사는 지휘부만 책임지는 것으로 하고 의원들은 불기소하는 것으로 그렇게 검찰과 협상하는 것이 좋겠다. 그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막아야 되겠다.
국회의원을 총사퇴하고 정기국회를 모두 거부하는 한이 있어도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는 막아야 되겠다. 이번에 한번 보십시오. 검찰개혁의 본질은 검찰의 중립성 확보입니다. 정치적 중립성 확보입니다. 검찰이 살아있는 권력도 이렇게 철저히 수사할 수가 있다면 사실상 검찰개혁은 그것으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공수처를 하겠다는 것은 좌파 민병검찰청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베네수엘라식으로 좌파의 나라를 만들겠다는 그런 시도에 불과하다. 그렇게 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공수처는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막아야 한다. 세 번째가 내년 총선을 앞두고 보수우파 대통합입니다. 지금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우리 공화당 이렇게 쪼개져 있는 우리 보수우파를 전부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그 지도부를 구성하는 그런 분들이 자기 기득권을 내려놓고 전부가 하나가 되는 그런 자세를 갖춰야 합니다. 모두 구각을 벗고 새롭게 탄생할 수도 있고 또 협상으로 공존하는 선거 공천제도를 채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 우파가 분열되지 않고 내년 총선에 전부 하나가 되어야만이 이 나라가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오늘 다시 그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